내가 예쁘니? 뭐라고? 너도 나처럼 만들어줄 거야!
빨간 마스크?
응, 마스크를 벗으면 입이 귀 밑까지 찢어져 있대. 예쁘냐고 물어보고 상대방 입을 똑같이 찢어준다는 거야.
<laughs> 그런 거 그냥 옛날에 유행했던 괴담이잖아. 그런 거 다 뻥이야, 뻥.
자자, 조용히 하고 모두 앉으세요. <coughs> 우리 반 수아가 어제 사고를 당해서 입원하게 되었어요. 수아도요?
엊그제 서준이도 사고를 당해서 입원했다고 했다. 박서준, 차수아, 그리고 서체리. 벌써 우리 반 빈자리가 3개가 되었다.
최근에 빨간색 마스크를 쓴 여자가 이 근처를 돌아다니면서 초등학생들을 다치게 한다고 해요.
그냥 괴담일 줄 알았는데 진짜라고?
거봐, 진짜 빨간 마스크가 있잖아. 서체리도 빨간 마스크가 죽인 거야. 조용! 모두 오늘은 다른 데 들르지 말고 집으로 곧장 돌아가야 돼요. 쌤, 집에 가다가 빨간 마스크를 만나면 어떡해요? 도망치는 게 제일 좋지만 붙잡혔다면 빨간 마스크 여자에게 거짓말을 하면 절대로 안 돼요. 무슨 질문을 해오든 솔직하게 대답하고 웃고 있으면 보내준다고 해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 웃어야 한다니 빨간 마스크 상대로 그게 가능한가?
그니까 쌤이 그냥 우리 집에 일찍 가게 하려고 뻥친 거 아닐까?
그래도 서체리는 빨간 마스크가 진짜로 죽였잖아.
어? 근데 서체리는 빨간 마스크 때문에 죽은 게 아니지 않냐?
참, 나는 집 저쪽으로 가야 한다. 잘 가.
어어. 서체리는 학교에서 뛰어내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내가 전학 온 지 일주밖에 안 되었을 때였다. 하지만 빨간 마스크가 출현하기 이전에 있었던 일이다. 그런데 아까부터 누군가 날 따라오고 있다. 나는 미친 듯이 앞으로 뛰었다. 휴, 이제 없네. 대체 뭐였지? 으악!
내가 예쁘니?
네, 네.
그래? 그럼 웃어봐.
나는 순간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다.
빨간 마스크 여자에게 거짓말을 하면 절대로 안 돼요. 무슨 질문을 해오든 솔직하게 대답하고 웃고 있으면 보내준다고 해요.
웃어야 해.
웃는 걸 보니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네. 이해를 아니?
어? 서체리 사진이잖아. 이걸 왜 갖고 있는 거지?
그래, 같은 반이었으니까 당연히 알겠지.
내가 이 아이를 죽였다고 거짓 소문을 내고 다니는 녀석이 있어. 그게 누군지 알아?
순간 짝꿍이 했던 말들이 생각났다.
서체리도 빨간 마스크가 죽인 거야. 그래도 서체리는 빨간 마스크가 진짜로 죽였잖아.
나는 짝꿍이 그런 말을 했었다고 얘기를 했고 그러자 알려준 대가로 나를 보내준다고 했다.
대신 나와 만난 일을 절대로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돼.
나는 무사히 집으로 도망쳤다. 다행히 나를 쫓아오진 않았다. 그런데 다음날 학교를 가자 짝꿍이 등교하지 않았다. 실종된 것이다. 혹시 내가 어제 빨간 마스크에게 얘기했기 때문인가? 혹시 나 때문에 친구가 죽은 것은 아닐까 걱정이 되어 선생님께 이 일을 상담하기로 했다.
그런 일이 있었구나.
네, 저는 짝꿍의 이름도 말하지 않았는데 빨간 마스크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했지?